오늘은 여기 충북 진천에 아는 지인께서 고기가 좀 간혹 잘 나온다고 하는 곳이 있어서 그걸 소개받으러서 진천에 왔습니다. 가물치도 좀 많고 붕어도 좀 많고 장어도 많고, 근데 붕어가 간혹 잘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하루에 뭐 월척에서 준척급들 두세 수건은 꼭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고 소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또 좋은 데가 있어서 전화 주셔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거기 그럼 포인트가 어디가 요즘에 좀 괜찮은가요?
그러니까 이쪽에 포인트는 이제 한 세 군데 정도 되는데요.
네네. 네네.
이쪽 이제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이쪽에서 주차하셔가지고, 예, 이쪽이 제 방이에요.
아, 제방 건너편에? 예, 예. 예. 그럼 제방 건너편 앞쪽에.
그리고 이제 네, 이쪽 앞에 갈대밭, 네, 그쪽하고 이쪽 제방 쪽으로 해서 들어오시면 이쪽 이제 공단이 있거든요.
아, 갈대 쪽에. 예. 네네. 예, 예.
요 앞쪽으로.
아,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진입하시려면 여기를 지나쳐셔갖고 이쪽, 네네.
네네. 아, 돌아서. 근데 뭐 차대기 여건도 상당히 괜찮은 거 보고, 또 저수지도 평지형이고, 수심이 얼마나?
예. 그 수심은 한 메다 50?
메다 50. 수심 상당히 좋네요.
네. 네, 수심 얕은 데는 한 80.
그럼 먹이는 뭘로 사용하면 좋을까요, 저기는?
아, 글루텐이 예, 가장 좋습니다.
글루텐. 아, 떡밥 계열로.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글루텐 떡밥 계열하고, 밤에는 뭐,
가면은 이제 간혹 이제 대물 노리신 분들은 새우나 옥수수, 네, 쓰시는 분도 있고.
예, 새우나 옥수수. 고기 나온다고 전화 주시고 상당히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초행길이니까 가서 낚시를 해보고 또 좀 좋은 조과가 나오고 내일 아침에 또 나가는 길에 다시 들렸다 얼굴 보고 가고.
아, 그렇습니다. 네. 예, 한번 들려가지고 조과를 알려주세요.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가보겠습니다. 포인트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지금 이게 청태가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일단 제 방을 한번 더 둘러보고 이쪽보다는 저쪽이 더 나아 보여. 한번 돌아봅시다.
와, 이거 완전 뻘인데? 발목 이상이 들어가는데? 안 된다, 안 된다. 발 빠진다. 어우, 오, 너무 많이 빠져. 와, 무릎까지 내려가요. 네, 자대도 안 돼요. 어이구. 방법은 절로 가서 저 안쪽 골짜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쉽다. <laughs> 일단은 여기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와, 뻘이 상당히 깊이 빠져요. 네. 낚시하는 거 둘째 치고 지금 발을 밟으면은 지금 무릎까지 내려갈. 못 나온 줄 119 부르려고 그랬어요. 못 나올 것 같아가지고 계속 들어가는 거야. 지금 여기 제 방 건너서 지금 한 자리가 있어요. 거긴데 지금 또 다른 조사님이 들어오고 계셔서 저쪽 산 밑에 아니면은 자리가 없어요. 지금 난감한 상황이네요. 어쨌으면 좋을까? 다시 가방을 메고 올라가서 철수!
이제 가는 게?
여기가 뻘이 퇴적층이 너무 쌓여 있는 거예요. 지금 퇴적층이 너무 쌓여 가지고 제 방에 앉아도 저희 수심 한 1m 20, 1m 그거밖에 안 나와요, 제 방에. 근데 지금 낚시하는 조사님들이 벌써 한 5, 6분 계시는데 그분 사이로 들어가는 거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이동을 하는 게 낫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을 것이. 아, 대략 난감하네 이거. 지금 아까 처음에 자리했던 데는 찌가 35cm인데 30cm가 안 나와요. <laughs> 더 이상 찌를 못 세울 것 같아서 옆에 조사님들하고 요 한쪽 구석에 자리를 해서 하는 걸로 좀 양해를 받았습니다.
지금 캐스팅하면서 바닥을 보니까 상당히 바닥이 깊어요. 그래서 지금 본봉돌이 내려가서라도 시간이 살짝 지나면 살짝 잠기는 현상, 그런 게 살짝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바닥이 지저분하지만은 고루고루 수심이 비슷하고 왼쪽으로 한 10cm에서 20cm 사이 중간중간에 좀 깊어요. 내려가는 입질이죠, 바닥이 지형이. 그래서 오른쪽은 좀 수심이 한 80 정도, 그리고 왼쪽은 90 정도 그래서 1m까지 나오는 데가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또 긴 대를 폈을 때 긴 데가 외려 수심이 좀 덜 나오는다는 거. 지금 토사가 동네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장마 때 흘러 내려와서 퇴적층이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아요. 수심은 전체적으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고기들이 지금도 살짝 살짝 놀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현지 분들이 목줄을 좀 길게 쓰고 바늘을 작게 쓰라 이렇게 조언을 주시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바늘을 지금 3호 바늘, 감생이 3호 바늘로 교체를 하면서 지금 목줄을 20cm 이상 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현지 분들이 더 제일 우선적으로 잘 알고 계시니까 그 현지 분들의 말씀을 들은 대로 한번 시험 삼아서 해보고, 일단은 뭐 입질이 들어오면 그대로 하고 안 들어오면 이따 밤에 바꿔서 다시 단차 채비로 짧게 가겠습니다.
포인트가 지금 오른쪽으로부터 왼쪽까지 44대부터 짧게는 30대까지, 그래서 지금 제일 긴 데는 48대까지 편성을 했는데요. 지금 뻘이 상당히 두꺼워요. 뻘의 두께가 한 50cm 이상, 상당히 깊은 뻘이에요. 그래서 지금 목줄도 평상시에는 지금 5cm에서 10cm 내외를 했었는데 20cm에서 25cm 그 사이 목줄을 상당히 길게 했어요. 그리고 왼쪽이 깊고 오른쪽이 낮아요, 지금 수심이. 그래서 왼쪽으로는 수초에 바로 붙여서 쳤고, 왼쪽부터는 44대부터 길게 쳤습니다, 가운데 쪽은. 그리고 오른쪽이 수초에 붙여 쳐봤고, 입질이 들어오면은 왼쪽에서 좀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편성한 낚싯대 중에서는 지금 여기 3, 2대, 4, 4대 요 두 대가 기대감이 상당히 많아요. 요쪽이 수심 두 대가 다른 데보다 10cm 이상 더 깊어요. 살짝 골짜리, 뻘층인데도. 그러니까 뻘층에서도 그만큼 살짝 눌려준 자리에서 좀 더 나은 조과가 있을 거라 생각되고, 일단은 요 두 대에서 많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는데 이 옆에 두 명. 아, 위에는 두 명,
낮에 비해서 분위기가 더 좋아야 되는데 수온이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갑자기 수온이 너무 많이 지금 떨어지기 때문에 좀 집어를 하고 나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분위기는 좀 12시가 가봐야 좀 수온이 좀 안정되고 해야 좀 본격적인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른쪽 5대는 옥수수로 다 달았고요. 그리고 한 대는 요 수초 앞에 지렁이, 그리고 두 대는 그 구루텐 삼합 해서 지금 다 던져놨는데, 입질을 들어오는 거 반응을 보고 미끼를 변화를 줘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올 때가 많이 찍었대.
니
뭐 딱 51분을 찍어.
올 때만 많이 찍어.
김 PD님, 예. 나랑 다니는 건 내가 다른 거 잘해줄 수 있는 건 없어. 아유, 빠가사리님이 오셨네요.
야, 뭐 물었네 여기는.
아, 동작에 너무 작다. 내가 지렁이 3마리 꽂아놓은 데서 애기 동작에. <laughs> 다시 입고. 요번에 5번대. 미치겠다, 이거 왜 이러니. 발자국 소리 나면 안 돼.
있으라
아이고, 자네. 7치 되는 붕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붕어는 상당히 잔데 색깔은 상당히 채색이 이뻐요. 아자, 그냥 공이나 치러 다닐 걸.
좀 있으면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지 한다. <laughs>
가기 싫다고. <laughs>
딱 봐. 어우, 씨.
아이고, 아침까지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디에서 많이 나오세요, 사장님?
지금 뭐 골고루 도들에 붙인 쪽, 알대 쪽에 붙인 쪽도 나오고, 짧은 데로 지금 짧은 데는 지금 19부터 2, 4, 2, 6 막 그렇거든요.
예. 예.
근데 입질은 전체적으로 긴 데나 짧은 데나 다 받았어요.
그때 입질 깨끗하고,
근데 바닥 깨끗한 데는 본신 이쁘게 올라오고, 지저분한 데는 말 그대로 이제 한 마디, 두 마디 타임을 주면 무조건 까면 나오더라고요.
예. 어, 어,
한 마디 올리고 타임을 주면 나오고, 잔챙이들 입질 같은 거는 올렸다가 그냥 떨어지잖아요.
음,
근데 한 3초, 2초 이렇게 타임을 주는 거는 까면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근데 그게 또 씨알이 좋아요.
아, 아, 어제 우리도 그걸 깠어야 되네.
예.
<laughs> 사장님, 채비 한번 보여주시죠.
아, 채비요?
예.
채비 지금 여기 swivel 채비 쓰고, 또 원봉돌에 뭐 그냥 원봉돌도 쓰고, 이 swivel인데 지금 원래는 짧게 쓰잖아요.
네네, 스웨덴.
5cm, 6cm 쓰는데 워낙 마름이 찌들어 있다가 안착이 됐다고 목줄을 좀 길게 써주는 게 좋다고 그래서 어제 저희 그 모노줄을 또 저기 선호하거든요.
예, 예. 사가서, 예,
근데 일부러 지금 합사를 바꾸면서 목줄도 좀 길게 이렇게 했는데 한 입질은 이쁘게 또 오더라고요.
어, 네네. 아,
아, 이 고기니까 또 참 좀 나가야 되나?
어우, 사이즈가 그냥 빵이 엄청나네.
이제 34 뭐 이런 사이즈들.
예, 예. 똑같아. 이야,
나머지는 잔발이더라고요.
예, 예. 야, 빵이 그냥 끝내주네요.
네, 이 저기 베스터가 아닌데 빵이 괜찮더라고요.
<laughs> 예, 예.
힘도 좋아요. 힘도 좋더라고요.
지금 어제 우리 5, 6분 낚시를 하셨는데 다 물왕이고 사장님만 낚으셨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윈 했네요.
네. <laughs>
<laughs> 어제는 제가 어복이 좀 좋았던 것 같아.
예.
자리 편차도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 채비 목줄을 좀 바꾼 게 주요했나?
예.
네, 지금 밤낚시부터 시작해서 아침까지 열심히 낚시를 했지만은 어제 저수온 상당히 지금 수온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입질이 미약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 왔던 저수지에서 입질 파악을 사실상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젯밤에 지금 보니까 두세 마디, 한 마디씩 올려주는 입질을 챘어야 되는데 수온이 떨어져서 입질이 약해졌었어요, 사실이. 근데 그걸 파악을 못하고 못 챘어요, 사실상. 그래서 아침에 그 원인을 보니까 옆에 몇 마리 하신 조사님한테 여쭤보니까 그분은 한 마디 입질도 다 채셨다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붕어들이 다 나왔다고 하셨어요. 근데 저희는 같이 낚시를 했는데 더 올려주길 바라고 기다렸었는데 그거를 채셨으면은 좀 몇 마리는 더 나왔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처음 온 저수지 특성상 그걸 파악을 못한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